두 번째 차량도 마찬가지로 쏘나타인데 일단은 둘 다 색깔이 좀 강렬하죠. 하나는 이제 빨간 색깔이고 지금 카메라상에서는 뭐 검은 색깔로 보일 수도 있는데 약간 곤색, 네이비 색깔 적용이 된 차량이에요. 이 차량도 한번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. 자, 신형 쏘나타 DM8이죠. DM8 <clears throat> 인스퍼레이션 스마트 트림 등급 차량입니다. 그러니까 인스퍼레이션이라고 봐주시면 돼요. 인스퍼레이션 차량이고 최초 등록일은 2019년 5월, 누적 주행거리는 약 32,000km 정도 지금 누적이 되었고요. 그리고 아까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색깔은 청색이에요. 청색. 지금 카메라상에서는, 화면상에서는 검은색으로 보이지만 청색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, 차량 금액은 2,360만 원. 이 차량의 히스토리 같은 경우는 자, 중고차 성능 상태 기록장에서 이 차량은 조수석 쪽 뒤쪽 도어가 교환이 됐다라고 봐주시면 돼요. 그래서 도어 1랭크죠. 외부 1랭크에 도어 교환이 한 군데가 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, 누유나 누수는 없는 차량으로 진단이 완료되었고요. 그래서 도어 교환을 하면서 내 차 피해가 4번 정도가 지금 찍혀져 있는데 총 토탈 합이 357만 원 정도. 그래서 건당 약 한 80만 원, 70만, 80만 원 정도, 8, 90만 원 정도 되겠네요. 80에서 90만 원 그 사이 정도 한 건당 그렇게 한번 뭐 계산한다면 나오고 있고요. 그리고 이 차량은 특수 용도 이력 없습니다. 일반 개인께서 운용하시던 그런 차량이었고, 이 차량 같은 경우도 추가 옵션이 smart cruise, built-in cam, 전동 후방 블라인드, 전동식 블라인드까지 적용된 그런 차량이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, 신차 출고가가 약 3,472만 원, 그래서 약 한 1,100만 원 정도가 빠진 셈이죠. 물론 이제 뭐 중고차 뭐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겠습니다. 이제 뭐 19년식인데 뭐 1,100만 원 밖에 안 빠진 거 아니냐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시세가 그렇습니다. 예. 워낙 잘 팔리는 차종이고 현대차에서 아반떼, 뭐 쏘나타, 그랜저 이런 차량들은 연식 횟수가 넘어가도 크게 중고차 금액이 안 빠지죠. 근데 반대로 생각을 해보면 내가 지금 이 차를 구매를 하고 천년만년 타실 차는 아니잖아요. 뭐 한 3년에서 5년 정도 타시다가 더 큰 차로 옮겨갈 때도 내 차도, 내가 샀던 차도 중고차 가격 방어가 좋을 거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. 지금 뭐 사실 19년식인데 1,100만 원밖에 감가가 안 됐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, 아, 이 차가 1,100만 원밖에 감가가 안 됐는데 내가 사도 나중에 후에 산다 해도 크게 뭐 물론 항상 중고차라는 것은 소비재이기 때문에 이제 감가는 되겠죠. 그런데 그 폭 자체가 뭐 대형 세단 이렇게 사는 뭐 2천만, 3천만 이렇게 빠지는 그 정도의 수치는 아닐 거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이 차량도 지금 컨디션 한번 보면서 한번 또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.
자, 헤드라이트, <clears throat> 운전석 헤드라이트 깨진 부분 없이 깔끔하고요. 물이 차 있거나 습기가 차 있거나 그런 부분 없이 깔끔합니다. 그리고 지금 전면 그릴 자체가 피아노 블랙, 이제 하이 글로스라고도 하죠. 뭐 high glossy, high gloss, 피아노 블랙, 뭐 그런 느낌으로 지금 전면 그릴이 적용이 되어 있고요. 보닛 같은 경우는 크게 눈에 띄는 스톤 칩들은 없지만 그래도 중간중간에 정말 미세하게 한 눈곱 정도 크기 될까 말까 하는 정도의 크기로 스톤 칩들은 보이는데 티가 안 나요. 이거는 제가 방송이다 보니까 많은 걸 알려드려야 되기 때문에 눈에 보이는 건데 크게 지금 눈에 보이진 않고 있고요. 그리고 조수석 쪽 휠 타이어 컨디션입니다. 자, 조수석 쪽 앞에는 4.2mm 정도 남아 있고요. 수치상 40% 정도 남아 있습니다. 그리고 P0가 적용되어 있네요. 18인치에다가 아까 앞에 빨간 색깔 소나타는 17인치 휠이었는데 이 차량은 인스퍼레이션 등급으로 18인치 휠이 지금 적용이 되었다라고 봐주시면 되고, 타이어 tread는 40% 정도 남아 있다라고 봐주시면 돼요. 그리고 뭐 사이드 미러 캡 깔끔하고요. 요 밑에 지금 카메라 보이시죠? 요게 있으면 around view까지도 있는 차량이구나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, 도어 있는 쪽도 크게 말씀드릴 부분 없이 깔끔합니다. 네, 깔끔하고 크게 말씀드릴 게 없어요. 뭐 문콕 정도는 찾아볼 수 있으면 찾을 수 있겠는데 지금 바로 이렇게 딱 눈을 돌렸을 때는 지금 보이는 게 없어요. 그리고 뒤 휀다 쪽도 크게 각 부분이 죽었다든지 뭐가 들어가 있다든지 눈에 띄는 큰 찌그러짐 이런 부분은 지금 현재 육안상으로는 확인이 안 되고 있고요. 자, 조수석 쪽 뒤쪽 타이어입니다. 3.8mm 남아 있습니다. 마찬가지로 약 40% 정도 남아 있는데 이쪽에는 좀 휠 스크래치가 좀 다소 눈에 띄는 게 있고, 이 스크래치가 나면서 sidewall이 살짝 날아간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. 근데 안전상의 문제가 없어요. 이게 만약에 철심이 보이거나 하면은 약해져 가지고 좀 문제가 될 수 있는데 이 부분은 크게 철심 보이지 않고 있고요. 뭐 사실 크게 뭐 문제될 것 같지는 않아 보입니다. 자, 그리고 트렁크 lid 쪽까지 왔고요. 트렁크 한번 보면서 트렁크 사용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트렁크 사용감 크게 없어 보입니다. 크게 없어 보이고 플라스틱 뭐 스크래치나 그런 부분 없이 깔끔하고요. 네. 자, 전동 트렁크는 아쉽게도 적용이 안 된 차량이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뒤쪽 휀다, 운전석 쪽 뒤쪽 휀다도 크게 뭐 없고 뭐 주유구 상태도 깔끔합니다. 그리고 이 차량은 시트가 베이지 시트 지금 적용된 차량이에요. 그래서 좀 얼룩이나 이런 게 좀 보일 수는 있거든요. 예, 그런데 크게 지금 얼룩이 있다라고 말씀드릴 부분은 제 눈에는 지금 현재 보이지는 않고 있고요. 예, 안 보이죠. 그리고 뒤쪽 열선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.
그리고 선블라인드까지. 네, 요거 지금 자녀를 키우시는 분들이나 좀 이 자외선을 싫어하시는 분들한테는 필수템이죠. 네, 필수템이고, 자, 이제 이 차량도 옵션 설명 한번 해드리도록 할게요. 자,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딱 열자마자 보이는 게 보스 사운드, 네, 보스 프리미엄 사운드 보이고 있고요. 메모리 시트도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이 차량은 지금 아예 LCD 클러스터 디지털 계기판이 적용이 된 차량이다 라고 봐주시면 되고, 이 차량 around view가 있었잖아요. 그래서 지금 보이시죠?
오늘은 일교차가 큽니다.
지금 네, 후측방 카메라까지도 지금 적용되어 있습니다.
현재 기온은 8도, 현재 기온은 이 지역 평균 21도예요.
자, 그리고 지금 보이실까 모르겠는데 around view 적용되어 있죠. Around view. 네. 그래서 이 차량은 저 반대편 차량과 다르게 around view랑 이런 후측방 카메라, 그리고 보스 프리미엄 사운드 이런 부분도 지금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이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, 마찬가지로 네, 요것도 지금 키를 보시면은 앞뒤 전진할 수 있는, 네, 사람이 직접 운전을 하지 않아도 좁은 뭐 주차 공간에서 차를 빼내거나 또 넣을 수 있는 그런 기능까지도 적용되어 있는 차량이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, 연식 대비해서 이 차량은 정말 주행거리가 착한 것 같네요. 2019년식인데 3만 킬로대다. 정말 착하죠. 네, 정말 착한 주행거리. 그리고 마찬가지로 이 차량도 실내 담배 냄새나 악취 없습니다. 뭐 물론 방향제 냄새 요 정도는 날 수가 있는데 막 머리 아플 정도의 그런 방향제 냄새는 아니었고, 실내가 쾌적하다, 중고차인데 쾌적하다, 뭐 그 정도의 딱 느낌이 딱 받았어요. 그래서 외관도 이 차량도 마찬가지로 제가 주관적으로 생각했을 때 A급, 실내도 A급 그런 중고차다 라고 봐주시면 되고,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인스퍼레이션 스마트 트림 등급이고 금액은 2,360만 원입니다. 자, 이 차량도 마찬가지로 궁금하다 하신다면은 아래 보이시는 0504.3183.4676 요 번호로 꼭 연락을 주시면 되겠습니다.